안녕하세요. 건강수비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전립선 비대증 환자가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요. 전립선 건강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남성분들을 위해 휴온스에서 전립선 사군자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오늘은 전립선 사군자의 효능과 성분, 가격, 섭취 방법 정보에 대해 요약 정리하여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사군자의 효능과 성분. 사군자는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사군자 추출물이 주원료입니다. 사군자는 무려 200여 종의 천연물 소재에서 찾아낸 단 하나의 원료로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서도 다루며 사용한 약재입니다. 사군자 추출분말의 인체 적용 시험 결과 빈뇨, 야간뇨, 잔뇨감 약한 배뇨, 배뇨 중단 및 지연 현상에 대해 12주의 섭취기간 동안 40에서 75세의 남성에게서 유의적인 감소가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주원료는 옥타코사놀입니다. 옥타코사놀은 기나긴 겨울 수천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비행하는 철새들의 에너지원으로 소맥살, 사탕수수 등의 배아에서 발견되는 성분으로 운동시간 증가, 심폐지구력 향상, 운동 중 피로감 감소 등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원료는 아연입니다. 아연은 필수 미량 영양소 중 하나인데요. DNA와 RNA 등 핵산의 합성에 관여하여 면역체계의 유지에 필수적인 요소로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돕는 영양소입니다. 이외에도 까다롭게 엄선된 17종의 부원료, 아르기닌, 마카, 마늘 추출물 등으로 남성 건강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 사군자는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평소 화장실을 다녀온 후 잔뇨감이 있거나 자주 다녀오시는 분, 수면 중 소변을 보기 위해 자주 깨어 수면에 방해를 받으시는 분, 소변을 볼 때 중간에 끊기거나 가늘게 나오시는 분, 배뇨 속도가 예전 같지 않으신 분, 소변을 참기 어려우신 분, 소변을 볼 때 힘을 주어야 하는 분. 전립선 사군자 섭취 방법. 사군자는 정제 타입으로 섭취 횟수는 하루 1회이며 1회에 2정을 찬물이나 미지근한 물과 함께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습기와 산화에 강한 PTP 포장으로 제품이 변질된 염려는 없으므로 휴대도 용이하며 12주 이상 1일 1회 꼭 챙겨 드실 것을 권장합니다. 여기에 조깅, 빠르게 걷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과 스쿼트, 레그 프레스, 데드리프트 등의 하체 근력 운동을 병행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이 개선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립선 사군자 가격. 전립선 사군자는 남성 건강기능식품으로 온라인 쇼핑몰에선 판매되지 않고 있으며 본사 간편 상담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5만원 이하의 저가형 제품은 아니지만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 댓글 링크를 통해 이벤트 신청 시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과 개인별 상황에 맞춰 본사 최저 가격으로 제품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사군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좋은 정보 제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수비대였습니다.